미에 대한 관심, 스타일 전유물만이 아니다.
돈만 있으면 할 것 같아요. <laughs>
각종 트렌드를 선도하는 압구정동 거리. 이곳에 사람들의 시선을 단숨에 빼앗은 한 여인이 있었으니 비밀스러운 그녀가 찾은 이곳은 바로 유명 성형외과. 그녀의 정체를 파악하기 위해 밀착 취재에 돌입한 eNews팀. 압구정 미녀, 그 정체는?
안녕하세요. 청순미녀로 돌아온 배우 최은입니다.
작년 슈퍼스타 K 오디션에 참가했었던 최은. 하지만 당시 그녀의 노래 실력보다 유명했던 건 에로배우 출신의 독특한 이력. 그런 그녀가 양악수술을 통해 청순미인으로 거듭났는데,
예전에는 예뻐졌다는 말보다는 그냥 어? 어디서 봤는데 뭐 요즘에는 예쁘다는 말을 많이 들어서 약간 공주병이 생기려고 그래요.
수술 후 십 개월, 현재 그녀의 상태는 어떨까?
본인 느낄지 모르지만 이제 만날 때마다 느껴지는 건 성격도 바뀐 것 같아요.
어, 예뻐졌고 또 자신감도 생겼고 그래서 정말 너무 만족해요.
이십, 삼십 대 사이에서 꿈의 수술, 마법의 수술로 불리는 양악수술. 자그마치 이천만 원대에 달하는 수술 비용에도 불구 나도 그들처럼 될 수 있다는 기대로 병원을 찾는데, 만약 수술이 잘못될 경우 돌이킬 수 없는 치명적인 피해만을 고스란히 안게 되는데, 올해로 서른 살인 그녀, 수술 전만 해도 보통 사람과 다를 바 없던 평범한 직장 여성이었습니다.
동안 이유도 모르겠는데 머리가 계속 아프고 어지럽고, 근데 한날은 티비를 보는데 어떤 의사가 나와서 제 증상에 대해서 똑같이 얘기하면서 그런 사람들은 안면 비대칭이 원인이고 그래서 양악수술을 해야 된다.
그렇게 자신이 잘못될 거란 생각은 꿈에도 하지 못한 채 수술실에 들어선 그녀. 이것이 고통의 시작임을 그때는 몰랐습니다.
처음 수술이 잘못됐을 때는 하악이 완전히 틀어진 거예요.
그렇게 첫 수술 실패 후 삼 개월 만에 재수술. 하지만 이번엔 망가질 대로 망가진 치아가 문제였는데,
머리카락을 잘못 자르면 다시 기르면 돼요. 근데 이미 갈라진 얼굴 뼈를 붙인다고 한들 그 결과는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.
양악수술만 한다고 무조건 예뻐질 줄 알고 하는 것은 정말 그 불을 들고 어, 기름을 들고 어, 불에 뛰어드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.
정말 의사 선생님과 구강외과 선생님과 교정과 선생님들과도 오랜 상담을 통해서 결정해야 되는.
한때는 지워버리고 싶었던 과거의 나로 돌아가고 싶지만 이젠 돌아갈 수도 없습니다.
더 많은 뉴스를 원한다면 go to enews twenty-four dot net.